경주에서 가장 인기 많은 첨성대 근처 골목입니다. 예쁜 식물들이 어우러진 한옥들이 운치 있고 정감 있어요. 마놀이라는 한옥 레스토랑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 딱 경주 관광 기분이 나서 좋았어요. 한옥 느낌 그대로 살리면서 잘 다듬어진 공간이었습니다. 검은 자개장과 한국식 장식들이 여기저기 보였는데 저도 언젠가는 이런 한옥 분위기의 집을 꾸미고 싶어서 소품 하나하나를 자세히 보게 되더라고요. 한국식 예쁜 장식들이 많은데 더 알려지고 많이 쓰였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이 더 시야가 트여서 경치가 좋았어요. 통유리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바깥도 잘 보여서 분위기가 정말 좋은 공간이라 금방 손님들로 가득 찼어요. 정말 잘 꾸며진 공간입니다. 한옥이지만 메뉴는 양식이었습니다. 피자도 담백하고 맛있었고 양도 넉넉했어요. 할라피뇨 오일 파스타도 적당히 매콤하고 고소했어요. 시원한 생맥주와 함께 먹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첫 식사가 이렇게 만족스러우면 다음 일정이 좀 힘들어도 힘이 납니다. 한옥의 한식 조합이면 조금 더 경주 기분이었겠지만 맛있게 잘 먹었고 다음에 또 방문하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매움이
이동하다가 의자 밑에 숨은 고양이를 발견했어요.
숨었어.
아유 귀여워라.
아, 귀엽다.
경주 황리단길이라고 하죠. 가장 유명한 관광 명소인데 곳곳에 이렇게 한국적인 풍경이나 장식이 많아서 서울과 다른 기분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날씨도 좋아서 여기저기 예쁜 식물들 구경하기도 좋았습니다.
아, 예쁘다.
저는 확실히 번쩍번쩍하고 도시적인 풍경보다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소박한 느낌을 좋아해요.
길 곳곳에 예쁘고 귀여운 요소들이 많아서 나중에 작업실 꾸밀 때 참고하려고 여기저기 자세히 봤습니다. 어린 왕자랑 여우 너무 귀엽죠? 여기는 경주 살림가게 메리크래프트. 입구부터 예사롭지 않은 조합입니다. 연핑크 인테리어가 정말 취향 저격이었어요. 나무의 따스한 느낌과 파스텔톤 조합이 오랫동안 머무르고 싶은 예쁜 공간을 만드는 것 같아요. 판매하는 예쁜 소품들도 그렇고 곳곳에 딱 적절히 들어간 식물들에서 가게 주인분의 센스가 느껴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쇼핑이 이렇게 생활용품이나 그릇을 구경하는 건데 매일 쓰는 그릇이나 컵을 예쁜 것으로 사두면 먹거나 소모해서 없어지는 것들이나 어, 꼭 외출해야 쓰는 옷들보다 좀 더 만족감이 크게 느껴져요. 핑크색 접시 참지 못하고 사버렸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지갑이 탈탈 털릴 것을 예상했어요, 이미. 집이 가까운 곳이었으면 두 배는 더 사왔을 거예요. 안쪽에는 조금 다른 분위기의 공간이 있습니다. 나무나 천이 주는 특유의 포근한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유리나 금속에서 느껴지는 빈티지한 느낌도 좋아합니다. 주인분이랑 어머님도 너무 친절하셔서 즐겁게 구경하고 이것저것 많이 샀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너무 더워서 갑자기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들어갔어요. 숯을 판매하는 곳인데 순두부 아이스크림도 팔아요. 그냥 바닐라 맛이면 안 들어왔을 텐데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순두부 맛 아이스크림이라 들어왔습니다. 진짜 고소한 순두부 맛이에요. 완전 취향 저격. 이번엔 제대로 경주 기념품 가게에 왔습니다. 배리삼릉공원이라는 유명한 가게인데요. 예쁜 수제 소품들도 있었고 경주를 주제로 만든 작품들도 많았어요. 기념품 샵에 왔으니 아니 살 수 없겠죠. 여기서도 참지 못하고 또 사버렸습니다. 아, 저는 가게 사진은 항상 물어보고 찍어요. 베껴가는 사람들이 있어서 촬영에 예민한 곳들도 있거든요.
지역 특색이 담긴 제품들 너무 좋았어요. 좀 더 다양하게 많이 사올 걸 하는 후회가 밀려듭니다. 잘 구경하고 갑니다. 걸었으니 좀 쉬어야겠죠. 카페 미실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도 한옥 분위기가 낭낭해요. 청귤 에이드와 크림 카스테라 나왔습니다. 더울 땐 역시 에이드를 시켜야죠. 저는 커피 마시면 어지러워서 항상 다른 음료를 시켜요. 크림 카스테라 모양 예쁜 것 좀 보세요. 에이드에 생과일도 많았어요. 호두 있는 걸로 먹어볼게요. 크림이 잘 스며서 촉촉해요. 바닐라 라떼 맛 나는 크림이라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우유 섞인 커피 맛을 좋아하거든요. 갑자기 귀요미 멍뭉이 등장! 손님 강아지 생각했는데 뭐 주인분이나 주인 친구분 강아지 같았어요.
만나는 게 없네.
어이 귀여워라. 오구.
맛있는 게 없어.
강아지가 먹으면 배탈 나서 못 줘요.
아니, 먹으면 배탈 나.
아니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사람처럼 앉아있는 거 보소. 자연스러워. 하지만 음식은 못 준단다. 배탈 나요. 오구 귀여운 옷도 입었어요. 심심한가?
인사해.
몰랑이랑 인사시켜줬습니다.
안녕. 물고 가면 안 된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물고 갈 것 같아. 안 돼. 미안해. 너의 흥미를 괜히 일으켰구나.
귀여운 멍뭉이와 헤어지고 대릉원에 왔어요. 불국사와 마찬가지로 수학여행 기억에서 잊혀졌던 곳인데 이렇게 고요하고 예쁜 풍경인 줄 몰랐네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아까 메리크래프트에서 모자를 샀습니다. 굉장히 차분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였어요.
이 공간에서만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바람에 흔들리는 풀들을 보면서 차분히 쉬어가기 좋은 곳이었어요. 동글동글한 풍경, 풍경을 배경으로 사진 찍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멋있게 휘어진 키 큰 나무들 사이로 햇살이 들어오는 늦은 오후의 풍경입니다.
벌레벌레. 비단벌레차.
비단벌레차를 따라 들어온 이곳에는 첨성대가 있는 곳인데요. 분명히 수학여행 때 왔을 텐데 왜 이런 아름다운 풍경이 기억이 안 났을까요? 첨성대 주변으로 이런 넓고 예쁜 잔디밭이 있었어요. 바람이 무지하게 불었습니다. 다들 인증샷 찍느라 정신없었어요. 첨성대보다 저는 주변 풍경에 관심이 더 많았어요. 바로 옆에 계절별로 다른 꽃이 피는 정원이 있습니다. 유월달은 접시꽃이 피는 시기였나 봐요. 역시 이런 좋은 명소를 잘 아는 여행 친구가 최고입니다. 덕분에 예쁜 접시꽃들도 보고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아직 전부 다 활짝 피기 전에 가서 아쉬웠지만 밭이 꽤 넓어서 정말 예뻤습니다. 어색할 땐 손인사를. 배경이 너무 예쁘죠. 꽃들이 앞을 보고 펴있는 게 신기해요, 정말. 접시꽃이라는 걸 저는 처음 알았는데 앞으로 유월만 되면 접시꽃 찍으러 찾아다닐 것 같아요. 정말 동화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밤 풍경이 또 엄청 예쁘더라고요. 조명이 정말 예뻐서 놀이공원에 있는 기분이었어요. 첨성대도 반짝반짝합니다. 야경으로 유명한 동궁과 월지를 보러 왔는데요. 이렇게 나무마다 예쁘게 조명을 해놓은 줄은 몰랐어요. 꼭 요정숲처럼 연두색 빛이 나는데 정말 동화 같죠?
아, 진짜 예쁘다. 물에 비치는 멋진 야경을 보며 경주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했습니다. 경주여행 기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